마포구는 관내 학생들을 위해 서강대와 관학협력을 맺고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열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특강과 영어 캠프를 비롯한 다양한 수업이 진행되는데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마포구가 서강대와 관학협력을 통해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대비한 융합적 사고력을 지닌 미래인재를 키우기 위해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학교 현장에 도입되는 소프트웨어 필수 교육과 관련해 선제적 대응을 위해 초중고교생을 대상으로 소프트웨어 특강, 캠프, 토크 콘서트를 진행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관내 초등학생들의 외국어 능력 향상을 위한 지원 또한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초등학교 삼 학년에서 육 학년을 대상으로 영어 캠프를 십 년째 운영해오면서 서강대에 축적된 노하우와 저렴한 비용으로 영어 실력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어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마포구는 아이들이 미래 사회에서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 외국어 능력 향상은 물론 문제 해결 능력 및 융합적 사고력을 갖춘 인재를 키워나갈 방침입니다.